안녕하세요. 클린하고 퓨어한 유튜버 자취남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 링피트예요. 이게 뭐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 한 줄 요약해드리면은 닌텐도 스위치로 할 수 있는 운동할 수 있는 게임이고, 역시 그냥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요. 정말 간단합니다. 이 링과 이 친구로 화면을 보면서 운동을 하는 겁니다. 이 간단한 게 얼마나 매력적이길래 계속 품절이 되고 매물이 없는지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우선 요 녀석이 이렇게 간단하게 생겼는데 운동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운동 효과가 왜 좋은지는 제가 뭐 말로 계속 주저리 주저리 하는 것보다는 5분 후에 제가 죽으려고 하는 모습을 <laughs> 보시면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사실 헬스장과 정말 확연한 다른 점이 있습니다. 아, 힘들어. 제가 이제부터 말씀드릴 기준에 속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링피트 헬스장을 다니는 것보다 더 괜찮을 수가 있어요. 나는 운동을 뭐 해갖고 완전 막 식스팩 막 완전 식스팩 <laughs> 이렇게 만들 건 아니고, 그러니까 목표가 건강한 돼지예요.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정말 괜찮은, 사실 운동한다고 누구나 다 막 식스팩 갖고 막 어깨 막 이만하고 이럴 필요는 없어요. 사실 생각해보면은 직장인들은 직장 다니느라 얼마나 힘들어요. 그리고 학생분들 공부하느라 얼마나 힘들어요. 솔직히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대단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죠. 링피트를 하려면은 닌텐도 스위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런 고민을 하게 돼요. 그러면은 나 링피트 하려고 닌텐도 스위치 이거 사야 돼? 이것까지 하면 한 50만원 정도 하거든요. 네, 저는 제 기준에서는 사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사실 의지가 없으면 링피트나 헬스장이나 똑같습니다. 운동을 그냥 안 하거든요. 조금 과장해서 비교를 하자면은 요겁니다. 우리 돈만 내고 열심히 안 가는 이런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볼게요. 즉 넘치는 열정으로 헬스장 등록했다가 정말 딱 몇 주만 가고 기부하시는 그런 분들, 그리고 링피트를 샀는데 나랑 안 맞아 취향에, 그래서 이거조차 안 하시는 이런 똑같은 경우요. 즉 돈을 냈지만 운동을 안 하는 경우요. 그런 경우에 헬스장은 소모품이라서 남지 않지만 닌텐도는 재테크의 수단이 됩니다. <laughs> 어쨌든 이건 현물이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에선 남기까지 해요. 아, 힘들어. 사실 이거는 조금 과장된 얘기는 했지만 그만큼 저는 링피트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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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스럽습니다. 왜냐면은 일단 운동 효과가 굉장히 높고 효과도 좋아요. 집중이 잘 됩니다. 저 이제 앉아서 하는 거다. 아우, 유튜버들 하여간 진짜 오버하는 건 알아줘야 되라고 생각했거든요. 내가 지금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게 힘들어요. 지금 저 보이시죠? 운동이 생각보다 많이 됩니다. 이거 조였다 풀었다는 거를 정확한 자세로 계속 반복하게 되면은 이거만큼 힘든 게 없어요. 그리고 이게 또 난이도 조절도 할 수 있거든요. 힘들어 힘들어. 게다가 시간 활용에 굉장히 용이합니다. 짧은 시간 안에 운동을 끝낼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헬스장을 갔다고 생각을 해봐요. 사실 정말 엄청난 의지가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아유 알겠어, 제대로 할게. <laughs> 뭐 헬스장을 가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겁니다. 그런데 사실 저도 그렇고 한 세트하고 핸드폰 보고 한 세트하고 핸드폰 보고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을 거예요. 이거는 진짜 뭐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도 가끔 그러거든요. 그래서 헬스장에 1시간 있다고 해도 실운동 시간은 한 20분? 진짜 많아야 30분이 되기가 힘듭니다. 근데 링피트는 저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저런 식으로 기록이 돼요. 즉 그 실운동 시간을 좀 짧게 가져갈 수 있어서 시간 활용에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리고 일단 힘들어. 좋아! 저 이제 조금 좀 전달 안 되는 것 같아서 앉아서 제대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laughs> 네, 뭐 어쨌든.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시간과 장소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제가 한 달 정도 사용해보니까 이런 분들에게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시간은 많이 없고 집에서 짬내서 운동하고 싶으신 분, 즉 홈트레이닝을 주로 하시는 분들이요. 왜냐면은 사실 저 같은 일반인이 이제 운동할 곳을 정할 때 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거는 사실 거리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좋은 곳이더라도 제가 완전 진성 헬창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막 20, 30분까지 걸어가갖고 막 헬스장을 간다 이렇지는 않습니다. 사실 가까운 데에서 그냥 만족하죠. 근데 링피트는 그냥 집에 있으니까 그냥 저기 가서 버튼 누르기만 하면 되니까, 또 걸어서 먼 거리, 그러니까 그리고 또 날씨에 전혀 구애받지 않습니다. 비 오면은 솔직히 가기 귀찮잖아요. 그럴 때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홈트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뭐 사실 이거는 대리만족을 느끼면서 헬스장을 안 가는 경우도 간혹가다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아 그냥 오늘 귀찮은데 링피트 할까? 이 마인드로 헬스장을 안 가게 되는 건 있어요. 이거는 제가 자아성찰 아니지 독백, 고백 뭐라 그러지? 뭐지? 고백할게요. <laughs> 오케이, 그럼 운동 효과도 좋고 다 좋게 다 좋아. 근데 야 그래도 게임이잖아. 좀 재밌어야지 좀 하지 않겠어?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 <laughs> 솔직히 타 게임에 비하면은 재미없습니다. 아 그래도 뭐 라오어2보다는 재밌을 것 같긴 해요. 그건 게임이 아닌가? 뭐 어쨌든 플레이하다 보니까 나름의 재미도 찾아볼 수 있었고 나름 전략적인 요소도 갖고 있긴 했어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유가 있더라고요. 가장 먼저 놀랐던 게 인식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은 운동을 하다가 힘들면 자세가 무너지면서 효과를 제대로 보기가 힘든데 이거는 계속 내가 좋은 자세로 할 때까지 카운트 자체를 해주지를 않아요. 자비가 없습니다 정말. 제가 비교하는 거는 사실 VR이에요. VR방에 가면은 재밌어요. 재밌는데 뭔가 그 좀 뻑뻑한 느낌 알죠? 나는 분명히 휘둘렀는데 세게 휘둘렀는데 약하게 휘두르게 되고, 혹은 내가 세게 휘둘렀는데 강하게 휘두르게 인식되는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도를 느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이 닌텐도 특유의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운동 일주일 차예요. 근데 이제 처음 이제 게임을 키면은 오늘의 운동 강도는 어떻게 할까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제가 귀찮아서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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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이랬거든요. 그러면은 이대로 이대로 약하게 강하게 이런 식으로 보기를 주는데 제가 귀찮아서 계속 이대로만 눌렀단 말이에요. 계속 그렇게 하니까 이 게임 자체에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귀찮구나, 그냥 아 알겠어, 안 물어볼게, 시무룩, 좀 이런 느낌이라니까요. 그래서 되게 상호작용이 되는 그런 느낌을 가졌습니다. 이런 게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또 silence mode라고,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겁니다. 이렇게 뛰어야 되는 곳이 있어요. 이렇게 뛰는 곳이 있는데 이러면 솔직히 밑집에서 층간소음을 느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사일런트 조깅이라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뛰는 모션을 인식해줍니다. 이런 사소한 배려. 그리고 서두에 언급했을 때 마치 리듬 게임처럼 perfect, good 이런 거, 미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거에 대한 보상이 정말 확실하게 인지를 해주기 때문에 그런 것도 저는 꽤나 좋은 디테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이제 운동을 이제 하다 보면은 나름 전략적인 요소도 갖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전략 시뮬레이션처럼 그냥 내가 서로 한 대씩 퍽 퍽 때리는 게 아니라 나중 가면은 나중에 계속 하다 보면은 서로, 그러니까 적군끼리 이제 힐, 그러니까 즉 치료를 해주는 <laughs> 그런 애들도 나오고요. 내가 예를 들어 노란색 애를 때리면 노란색 운동을 해야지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이제 그런 류의 최대한의 전략을 넣으려고 노력하는 적이 정말 곳곳에 많이 보였습니다. 나름 게임이라고 세계관을 넣어놨습니다. 이런 운동류 게임에는 저는 세계관을 넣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근데 그 와중에 정말 오케이, 노력한 흔적, 최선 다했네, 이런 게 보입니다. 좀 마치 그런 느낌이에요. 예전에 막 힙합 하시는 분들끼리 막 서로 디스하고 막 이랬을 때 가사로 디스 먹으면은 가사를 내가 다시 써갖고 내가 더 잘 써서 서로 디스하는 좀 요런 느낌, 이런 느낌의 세계관을 굉장히 잘 구현해놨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저는 홈트에 관심이 있다, 무조건 사세요. 이거는 전문적인 운동까지는 아니더라도 꾸준히 홈트를 하고 싶으신 분, 가족끼리 조금이라도 이제 운동을 해야겠다라고 하시는 분, 운동에 전혀 아니면 운동에 난 너무 싫어, 근데 하긴 해야 돼, 재미라도 찾고 싶어, 그런 분들, 저는 솔직히 열에 9분 정도는 만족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얘기해봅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클린하고 퓨어한 유튜버 다추남의 홈트용 게임 링피트 리뷰였습니다. 여기에는 구독이, 여기에는 다른 영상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보고 즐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감사합니다.